안녕하세요. 천지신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개띠분들 또 월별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 팔, 구, 시월 달.
네. 자, 개띠분들 팔월달.
네.
아, 한숨부터 나온다. 그동안 마음대로 되지도 않고, 음, 짜증도 나고, 그냥 다람쥐 쳇바퀴 속에서 재미가 없이 좀 지루했는 분들 많으셔요.
네.
팔월달 뭔가 내가 재미난 우연치 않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들어와.
네.
근데 그동안은 심심하고 따분하고 지루했잖아.
네.
근데 팔월달은 걱정이 너무 많아. 할 게 너무 많아져서 이사도 하고 싶고 새로이 확장도 하고 싶고 무언가 새로운 변화로 어디서부터 내가 가닥을 친다 아니면은 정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은 달이야.
음. 네. 음. 네. 그게 근데 그 고민이 지금 들어보면 어떻게 보면 좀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응. 행복한데 그것도 고민이잖아.
음.
행복해서 고민이야.
네.
어. 그래서 팔월은 고민으로만 넘어가는 고민달.
네.
그럼 구월은 고민이 해결되는 달.
네. <laughs>
어, 이제 가닥이 치진다.
네.
어, 알았어. 내가 이거를 해야 되겠다.
네. 네.
어, 움직인다.
음.
어, 재미가 난다.
네.
어, 무언가가 이분들한테 어, 새롭게 이제는 뭔가가 제대로 되는 것 같다라고 소원 성취겠지.
네. 네. 어. 어.
<laughs> 그래서 개띠분들도 행복할 거야. 새로운 거에.
네.
음, 개띠분들도 구월 달부터 대박 나실 것 같아요.
네. 자, 시월 달로 그러면 한번 또 넘어가 볼까요?
이렇게 어, 웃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시월에는 직장인들 분들 한 자리에 너무 오래 있었다.
네. 음.
어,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승진이 좀 다른 분들에 비해서 많이 늦었는데 시월은 나 이제 승진한다.
네. 어.
나 이제 명예도 나에게 왔다.
네. 어.
어, 너무 반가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고요.
네.
자녀가 있는 분들은 자녀에게도 합격, 뭔가 시험, 음, 나라의 녹을, 벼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합격 소식으로 가정에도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달이 될 거예요.
네. 음. 네. 음. 이 승진을 한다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이 몸값이, 아, 이거랑 또 틀려요?
네. 아니야. 그러지. 어, 대기업이면은 예를 들어서 몸값이 올라가지만 달아야 될 때 못 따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음. 오, 그쵸, 그쵸.
근데 그런 분들은 눈치가 보이잖아. 돈을 떠나서 그거는 명예잖아.
어, 아, 그래서 명의를 얘기를 하셨군요.
어, 그렇지. 어.
네네네.
그런다고 해서 당연히 대류에서 가장이 되고 부장이 되면 몸값은 올라가는데 이분들한테는 몸값도 중요하지만 자존심, 응, 내가 성취를 했다.
음, 네네네. 음,
그런 거에 그분들은 뜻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띠분들은 응원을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개띠분들 팔월, 구월, 시월 달 천지신당에서 응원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